안녕하세요, 리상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박지 정보 아니죠. 좋은 계곡 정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양평으로 나왔는데요. 이곳은 서울에서 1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무료로 주차장도 이용 가능하고요. 무엇보다 주위에 편의시설이 있어요. 매점에서 컵라면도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다양한 음식들 사 먹을 수도 있고요. 이곳의 가장 장점은 산을 굳이 올라가지 않고도 바로 주차한 곳에서 옆에 보시면은 아이들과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있습니다. 더 높이 올라가면 더 수심이 깊은 곳도 많이 있고요. 화장실도 이렇게 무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. 자, 한번 다시 주차장 쪽 한번 둘러보실게요. 15대 정도는 무료로 이렇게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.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주차장에서부터 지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소개해드린 땡땡 계곡 입구에서 저는 1분 30초 정도만 걸어왔어요. 길이, 여기는 아이들이 놀기 딱 좋은 깊이에요. 와, 여기 물 밑에 한번 찍어주세요, 카메라맨님. 야, 너무 밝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, 여기 초입은 가족 단위 분들 놀기, 아이들 놀기 아주 좋은 곳이고, 이제 걸어서 20분만 더 올라가면 더 깊은 성인들도 놀만한 곳이 있거든요. 한번 가보시겠습니다. 여러분, 아직 깊은 곳을 만나진 않았는데 그냥 계속 포인트가 있어요.
어? 저 뭐까지 난다고? 어디요?
너무 좋다.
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런 곳이 여러분 계속 있어요.